오늘의 주제는 영혼이 잘됨 같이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볼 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세상 속의 모든 인간, 하나님 볼 때는 어떤 상태입니까? 성경을 통해서 보고 지금을 볼 때 하나님 볼 때는 세상이 멸망하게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볼 때. 왜 망합니까? 우리가 이유를 모르면 이 멸망 가운데서 구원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왜 망합니까? 육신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망합니다. 영혼이. 영혼이 죽은 겁니다. 영혼이 이미 죽었고 영혼이 망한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영혼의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겁니다. 어떤 문제도 모르고 영혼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영이 죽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이 무너지면 육신적으로는 영이 무너지면 육신은 고달플 수밖에 없어요. 영적으로 무너지고 영적으로서 멸망되면 육신적으로 고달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뭘 찾아갑니까? 쾌락을 찾아가요. 쾌락. 육신적으로 쾌락을 찾아가는데 이 쾌락이 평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쾌락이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착각입니다. 착각. 그래서 내가 행복하고 평안한데 또 뭐가 생겨요? 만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는 마음의 만족을 위해서 사람들 계속 찾아가다가 뭔가는 빠지는 거예요. 빠지는 것이 그게 뭡니까? 중독입니다. 중독. 사람들은 육신적으로 만족했다가 또다시 불만족이고 뭔가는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중독 시대입니다. 중독 시대. 마치 우리가 좋은 문화같이 핸드폰이고 컴퓨터고 빠지잖아요. 왜 빠집니까? 게임이고 계속 빠지잖아요. 중독 시대입니다. 중독 시대에 뭐가 많이 나옵니까? 마약이 범람해, 마약.
그래서 너무 마약이 많이 범람하니까 국가적으로 막지도 못해요. 소수가 마약을 해야만 경찰 통해서 막는데 다수가 마약에 다 빠지는 거예요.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나라에서 어떤 지역에서 마약을 하는 것이 합법화 시켰어요. 우리가 볼 때는 안 좋은 건데 왜 합법화 시켰어요? 어쩔 수 없이 합법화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중독 시대에, 마약 시대에 사람들이 어디에 빠져요? 쾌락에 타락에 계속 빠지는 거예요. 안 좋은 줄 알아요. 근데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계속 빠집니다. 그래서 이 중독되면 마약에 들어가면서 사람은 이 정신적으로 엄청 고달퍼요. 그래서 정신병 시대입니다. 정신병 시대. 심지어 연예인들이 성공한 사람들 보면 정신적으로 우울증약, 불면증약 안 먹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우리가 볼 때 TV에 자주 나오든지 신문에 시사에 자주 나오는 사람들 보면 약을 안 먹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우울증 약이든지 이런 약. 정신병 시대가 하는 거예요. 재앙입니다, 이것이. 이런 것이 다 뭡니까? 재앙입니다, 재앙. 재앙시대에 왔다니까, 재앙시대. 지금 잘 사는 나라일수록 뭐가 심각합니까? 자살입니다, 자살. 자살이 그냥 한두 명이 죽는 것이 아니고 여기저기서 계속 사람이 자살하는 거예요. 심각합니다. 전쟁 일어난 것보다도 자살해서 죽는 사람이 더 많아요. 한 나라에서도 이것이 많이 자살한다니까요. 시사의 신문에서 거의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지 1년에 이걸 통계를 하면 많이 나옵니다. 대한민국이고 중국이고 많이 나와요. 만 얼마 나온다 나왔어요. 16,000명 가까이. 요즘에 중국에서도 청소년들이 마약에 엄청 찌들어서 경찰에서 얘기했는데 엄청 많이 마약에 중독됐다 나와요. 대한민국에도 마약 많이 중독됐어요. 지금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이 어마어마한 이 재앙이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눈에 못 느낄 뿐입니다. 자살 시대다는 게 시대. 그래서 사람들이 잘 살으려고 해도 희망이 있어요, 없어요? 사람들이 절망밖에 없으니까 완전히 타락합니다. 타락.
타락에 빠진다니까요. 뭔가 기준이 없이 그냥 자기가 쾌락에 타락에 막 빠지는 겁니다. 쾌락에 타락에. 막지 못해요. 이 타락이 그냥 타락이요? 범죄까지 가네요. 범죄. 심각한 청소년 범죄, 여러 가지 범죄가 계속 범람하고 있습니다. 민족지간에, 종족지간에도 뭐예요? 계속 전쟁, 싸움. 안 멈춥니다. 나라에서도 민족지간에도 싸우고, 한민족끼리도 싸우고, 당끼리도 싸우고, 나라와 나라의 전쟁이라고. 이 재앙. 성경에서는 뭐다 얘기 나와요? 말세 때 전쟁과 기근과 재앙이 일어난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고통받으면서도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해결. 국가에서도 뭐 방법을 해가 계속 해결하려고 그래요. 여러 가지 정책에서 그리고 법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데 해결이 됩니까? 해결되면 하나하나가 없어집니다. 그렇죠? 사람이 법으로든지 노력에 해결되면 하나하나 없어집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중독시대, 정신병, 자살시대 계속 오는데 해결이 되지 않아요. 외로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도 여기에 빠지고 그 후대들도 다 빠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해결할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방법이 있으면 벌써 해결했지. 그래서 세상에서는 해결하려고 여러 방법을 했는데 해결 안 되지는 거예요. 뭐가 없어요? 답이 없어요, 답. 어디에서 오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갑니까? 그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뭐가 많이 일어나요? 여러 종교가 많이 일어나요. 뭔가 답이 있다는 식으로 종교가 많이 일어나고 각종 이단들이 많이 일어나요. 이 사람들은 여기에 답이 됩니까? 답을 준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종교를 믿으면 마음이 평안하고 자기 종교를 믿으면 가정이 잘 되고 자기 종교를 믿으면 어떻게요? 사업이 잘 되고 모든 것이 잘 된다고 얘기해요. 그 답이 됩니까? 지금 우리 주변에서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종교가 답을 준다고 나서는 거예요. 사회가 답이 안 되니까 종교가 답을 준다고 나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성경을 모르고 믿음 없으면 세상에 사는 것이 힘듭니다. 육신적으로 힘든 것이 아니에요. 뭐가 힘들어요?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힘들어요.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왜 힘듭니까? 그걸 알아야 돼요. 왜 힘듭니까? 그걸 알아야 돼요. 사람들은 이런 걸 모르서 쾌락과 타락에 찾아가려고 돈, 돈, 돈 하는 거예요. 왜요? 돈이 있으면 쾌락할 수 있으니까. 사람 왜 힘듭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요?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뭘 얻어야 돼요? 믿는 사람은 최고 중요한 것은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답을 찾아야 돼요. 답. 세상에 답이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답을 찾는 것이 그게 제일 정확한 겁니다. 절대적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거예요. 내가. 누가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게 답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모르면 답을 어디에서 찾아야 돼요? 세상 종교에서 찾아요? 아니면 어디에서 찾아야 돼요? 답이 없어요. 근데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이 모든 것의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왜 잘못됐어요? 답이라는 건 왜 잘못됐어요? 사람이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죄. 그래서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 법을 안 지키는 것이 죄예요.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것이 그건 뭡니까? 그의 신앙생활이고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 죄입니다. 이 죄가 언제부터 시작돼요? 이 세상 계속 지속됐어요. 사람을 만든 후에 사람 모든 아담의 후손 다 죄 안에 있었어요. 그래서 성경의 로마서 3장 23절 보면 한 사람도 의인이 없나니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 나와요. 의인은 한 사람도 없대요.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한 명. 우리가 볼 때는 누구 한 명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좀 괜찮은 사람 한 명은 될 수 있다 하잖아요. 근데 성경에는 어떻게 해요? 의인이 없나니 한 명도 없다 나와요. 이 세상의 지구에서 계속 인간이 태어났는데 계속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왜 하나님의 법을 새겼는데 왜 계속 법을 어기는 죄를 지읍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모르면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이 계속 잰다네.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 말씀에는 왜 죄를 짓는다고 나옵니까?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마다 누구한테 속했다고 나와요? 마귀한테 속하나니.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한테 속한다 나와요. 요한복음 8장 44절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다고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영의 세계를 모르면 육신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하는 것이 답이 안 돼요. 근데 영적으로 우리가 알면 육신적으로 왜 어려움과 고통이 오는지 우리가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짓는데 뒤에 누가 있어요? 사탄이라는 영적인 존재, 마귀라는 영적인 존재가 있다니까요. 그것이 사람 마음속에 들어가 있어서 하나님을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 법을 어기는 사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마귀도 없고 사탄도 없고 천사도 없고 하나님 없다 있는 사람이 이 죄에 대해서 절대 이해 안 가요. 마음속에 사람이 타락하고 범죄하고 중독되고 자살하는 것이 이유를 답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이 답이 안 되는 거예요. 오직 성경에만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그것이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누려야 되는데 계속 어기면서 죄를 지으니까 죄 때문에 고통받는 거예요. 고통. 그거는 성경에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죄 때문에 어떻게 해요? 고통받는 거예요. 고통. 죄 때문에 저주받는 거예요. 죄 때문에 재앙받는 겁니다. 이걸 모르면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왜요? 어려움 당하는 것은 육신적인 문제인데 왜 하나님 필요합니까? 왜 기도합니까? 진짜 우리가 이 영적인 것을 알면 내가 어려울수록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내가 문제 속에서 고통받을수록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창세기 6장 5절에 보면 마음과 생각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처음부터 계속 뭐 했다 나와요? 흑암에, 혼돈에 사람들이 잡혀 있어요. 이것이 너무 사람들이 이 죄 가운데 있으니까 하나님은 창세기 6장에 보면 홍수를 통해서 심판하잖아요. 그때 당시에 홍수를 통해 심판했지만 이때는 뭡니까? 재앙이 중독으로서 사람들이 망해가고 있는 거예요. 중독으로 망해가고 있다니까요. 이걸 안 보입니까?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수원에도 어떻게 해요? 전국에서 마약 거래가 제일 심각한 도시입니다. 우리가 거기 교회가 들어섰잖아요. 왜요? 너희가 거기서 기도하고 예배드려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어떻게 해요? 이루어 가라는 겁니다. 힘이 없는데 하나님은 벌써 우리가 힘이 없는 줄 알지요. 우리보다 너무 우리를 더 잘 알아요. 힘이 없고 부족했지만 하나님이 너희를 통해서 역사를 하신다는 겁니다.
무슨 역사요? 하나님의 역사. 그래서 우리가 그걸 모르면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 못 합니다. 내가 있는 곳에서 기도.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고통, 저주, 재앙이 계속 사람들 어려움 가운데 끌고 가는데, 그럼 우리가 이걸 모르면 진짜 기도가 안 되지고 진짜 예배 승리가 안 되죠. 이걸 알아야만 오직이 되지는 거예요. 이런 것을 알아야만 우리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오직이 되는 거예요. 오직. 뭘 오직이요? 오직 복음, 오직 기도, 오직 전도. 이것이 답입니다. 그때 그 증건 뭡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계속 핑계를 대지만 진짜 우리가 이 영적인 답을 알게 되지면, 이 답을 알게 되지면 오직이 되지. 오직. 답을 모르는 사람은 오직이 안 되죠. 진짜 이것을 답을 알면 내 인생에 다른 것이 없이 오직입니다. 오직 복음, 오직 기도. 왜 기도합니까? 믿는 사람이 기도 안 하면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 속에 쓰임받아요? 그렇죠? 오직 전도. 믿는 사람이 사람을 못 살리면 누가 살립니다. 그래서 뭔가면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하나님 원하시는데 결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잡아야 될 오늘 말씀 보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누구요? 내 영혼. 영혼이 잘 되는 건 뭡니까? 하나님 앞에 구원받아야 될 거 아닌가요? 그렇죠? 구원받아서 하나님 자녀 돼야 될 거 아닌가요? 자녀 된 사람이 이 자녀 축복을 누려야 될 거 아닌가요? 그게 영혼이 잘 되는 겁니다. 구원받아야 되고 구원받은 사람이 이 구원의 축복을 누려야 될 거 아닌가요? 그게 영혼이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이 영혼이 잘 될 수가 없어요. 영이 죽었는데 영이 일단 살아야 될 거 아닌가요? 그리고 영적인 축복을, 구원의 축복을 누려야 될 거 아닌가요? 그것이 영혼이 잘 된 거예요. 영혼이 잘 되면 육신은 어떻게 해요? 따라오는 축복입니다. 육신은. 이 육신의 것은 중요하지 않지만 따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영이 잘 되면 육신은 따라오는 거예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영의 것이 아닌가요? 하나님 나라와 구하면 육신적인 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겠다요? 더불어 주신다 나와요. 안 주시는 것이 아니고 육신의 것은 영이 잘 되면 따라오는 축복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을 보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나와요.
육은 아무 유익이 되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영혼이 잘 되면 육이 잘 되는 것은 어떻게 해요? 따라오는 겁니다. 따라오면. 그래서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어떻게 해요? 인도받으면 돼요. 인도. 하나님 원하신 대로 인도받으면 돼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다 하나님이 육신도 잘 되게 만들어요. 영혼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서는 믿음의 아버지로, 그렇죠? 믿음의 어떻게 해요? 열국의 아버지로 이렇게 응답받는 것 같이 육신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잘 되게 하는 거예요. 믿는 사람은 안 망합니다. 사람들이 옆에 있는 사람이 망하게 계속 만들죠. 문제가 근데 어려운 건데 망하게 만들죠. 망합니까? 아브라함이 다른 사람들 공격해죠. 아브라함 망합니까? 요셉도 형들이 공격해죠. 망합니까? 믿는 사람은 안 망해요. 외로 어떻게 해요? 더 성공해. 성공. 그래서 망하게 하는 사람이 더 외로 무너지고 공격받는 믿음의 사람은 더 성공하는 겁니다. 누가 하시는 거예요? 약한 자를 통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는 것이 누구의 하는 겁니까? 고린도전서 1장 26절 29절 하나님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답을 찾으면, 이 내 인생의 답, 모든 문제 해결 답을 찾으면 오직이 되지. 오직. 내 눈에 다른 것이 안 보여요. 오직 복음, 내가 할 일은 오직 기도, 내가 할 일은 오직 전도, 이것밖에 안 보여요. 그래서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 육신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 인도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인도하여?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계속 인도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 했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이 범사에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인도. 그래서 우리가 삶을 통해서 믿는 사람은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는 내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는 영광입니다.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영광입니다. 영광. 근데 이걸 모르면 내 자신을 위해서 살아요. 누구를 위해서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빚진 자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의 보혈에 이미 빚을 지었어요. 그래서 평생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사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영혼이 잘 되면 범사에 잘 되는 이 결론적인 응답을 주시는데 우리가 꼭 잡아야 되는 것은 뭡니까? 답을 찾으면 오직의 세 가지 축복으로 가요. 복음, 기도, 전도. 내 인생이 어떻게 해요? 복음, 기도, 전도. 그게 하나님 좋아하시는 거예요. 내 인생이 오직 복음이에요. 다른 것이 가치가 없어요. 내 인생이 뭡니까? 오직 기도예요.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가야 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가려면 기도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기도하는 건 그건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을 내가 알려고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그리고 내 인생은 어떻게 해요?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의사처럼 육신을 살리는 것이 아니고 내 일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혼 살리는 일. 복음이 제대로 증거돼야만 사람이 살아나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참 복음만 사람을 살리니까 전도밖에 없어요. 내가 사업을 하든지 내가 선생님이 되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은 뭡니까? 전도 때문에. 이 부분이 되지 않으면 우리가 이것이 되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 영혼을 왜 살렸어요? 하나님 앞에 최고로 최대로 쓰임받으라고 살리는 겁니다. 그걸 알면 우리 자신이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계획 축복 속으로 우리가 달려갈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성도가 성경을 통해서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인생을 답을 찾고 내 인생에 내 가족이 하나님 앞에 내 교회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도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영혼이 잘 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인도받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